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fidget spinner를 리뷰할 겁니다. 어떤 스피너냐고요? 이거는 <laughs> 제 이름인데 까먹어주세요, 제발. 어... 제가 이 스피너를 인터넷에 핸드폰 그 쇼핑몰에서 어, 샀습니다. 샀는데 에? 샀? 어우, 너는 왜 이러니? 샀는데 음, 이 스피너는 말이죠. 바로 어떤 스피너냐면 달걀 스피너 아니고요. 이거는 스컬 스피너라고 해골 스피너가 있어요. 네, 네, 돌려볼게요. 네, 돌리는 거는 이 정도 돌아갑니다. 돌아가는 분초는 음, 삼 분 오십 초인가 그 정도 될 거고요. 와, 겁나게. 와, 와, 와. 이 스피너는 음, 제가, 어, 제가 엄청나게 그 소중하게 아끼는 스피너예요. 엄청나게 소중하게 어쨌든 아끼는데, 음, 이 스피너는 비밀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옛날 해적들 돌리던 스피너, 해적들이 갖고 있는 스피너가 아닐까 싶어요. 그럴 리는 없겠죠. 잡소리 말고냐. 네, 이 스피너는 쇼핑몰에서 만 얼마 정도밖에 안 하니까, 그리고 이게 정품이라서 좋아하실 것 같고요. 디자인이 되게 멋집니다. 음, 어, 어린애들이 갖고 노는 좋을 것 같은데, 저도 어린애지만. 어쨌든 여러분, 어, 뭐야 이거, 도, 해골 머리가 <laughs> 돌아가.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보셔서 돌려보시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. 해골 스피너.